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라고 말씀하시더니 이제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농부 아버지 하나님, 참 포도나무 예수 그리스도, 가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도표가 완성되는 것이죠. 농부와 포도나무와 그 가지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농부이신 아버지께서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를 제거하시지만 열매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가지된 우리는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본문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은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저 참 포도나무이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습니다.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께서 결론적으로 다시금 말씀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거하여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농부이신 아버지를 기쁘게 할 무엇인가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을 수 있느냐고 물으시며 물이 들어있는 병을 물속에 넣은 것과 같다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장로님이 기억납니다. 어렸을 때 말씀 한마디라도 가르치기 위하여 노심쳐서 하셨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노력하고 애쓰신 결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 나는 그분들의 열매인 셈입니다. 나를 통하여 신앙생활을 계속하고 있는 나의 열매들은 지금 어디에선가 또 다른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그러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